좋은아침. 안개가 멋진 아침이야. 아이, 이뻐라. 아유, 몸집이 좀 봐. 아유, 어쩜 좋아. 와, 정말 대단하다 너. 안 좋아할 수가 없네. 너도 이쁘고. 어머나, 너도 좋아졌네. 가을 되니까 다들 얼굴이 아주, 아이고야, 대형 콩고가 아주 작은 콩고가 됐네. 아이고 이뻐라. 아이, 세상에. 오늘은 혁신도시에서 두 분 오신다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조용한 아침 시간에 달려오세요. 어머나, 그냥 보기만 해도 이쁘네. 아주 살짝 살짝 숨은 들꽃을 자세히 봐야 보이게 은은하게 살짝 들어가면 이쁠 것 같습니다. 아, 길어서 멋지네. 거미줄도 예술이고. 가을이라 얘네들이 아주 적당한 햇볕, 정말 선선한 공기, 요걸 좋아하나 봐. 어머야, 저쪽에 풀 좀 봐라, 어쩌노. 천천히 천천히. 어머, 저 감나무를 가면 저 풀은 다 걷어야 감나무가 살 수 있답니다. 야, 정말 저 지독하네. 그런 뿌리를 뽑아서 좀 삶아서 말려요. 아니, 쪄서 말려서 저 차를 만들어 봐야 되겠습니다. 저렇게 강하니까 사람한테도 좋을 거야 아마. 요걸 또 심으면 마가 주렁주렁 달리겠지요.
신기해라. 어우, 벌레. 잎 밑에 벌레 있으니까 잘 보고 잡아야 됩니다. 어우, 깜짝이야. 아, 내가 국화도 하나 제대로 못 그리면서 정말 많이 노른 것 같습니다. 이제 요번 가을에는 다시 국화 하겠습니다. 좋은 날, 오늘도 멋진 날 만드세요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안녕.